안녕하세요. MBC 생방송 오늘 저녁에 출연한 홈슐랭 조종우 부장입니다. 오늘은 목천의 산세가 너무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의 경관과 view가 너무 우수한 곳이고 지어진 주택은 조금 특이한 구조의 주택입니다. 1, 2층 세대를 분리하면서 각 층의 거실을 아주 넓게 사용 가능한 곳인데요. 분명 이러한 구조를 원하는 수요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주변의 경관과 주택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정보입니다. 소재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지산리, 매매가는 6억 2천입니다. 건물 면적은 약 53평, 대지 면적은 약 180평입니다. 총층 2층에 단독주택이고 거실 기준 남향의 주택입니다. 난방 연료는 LPG 충전식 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폐수는 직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처음 오프닝 때 구조가 조금 특이하다고 했었죠. 여기는 1층에 마스터룸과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고요. 2층에 방 하나가 더 있고 중앙엔 욕실, 그리고 1층에 거실과 주방을 합친 면적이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 숫자가 많지 않으면서 모든 공간을 넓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오늘 주택의 진입 도로입니다. 차량 2대 정도는 양방향으로 통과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대문이 따로 있고 오버헤드 주차 자동문으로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분양하는 전원주택은 기본적인 조경만 해두고 나머지 조경은 입주에 알아서 꾸미는 게 보통인데 여기는 따로 조경에 손댈 필요 없이 멋지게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히 텃밭으로 쓰기엔 충분할 듯 합니다. 외장은 고벽돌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소박하게 꽃을 키울 수 있게 화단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조경과 주변의 산세가 잘 어우러지는 정원입니다. 아직 마감이 다 되지 않아 어수선한 분위기인데요. 현관은 적당한 크기입니다. 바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목재의 따뜻하고 산뜻한 느낌의 실내 분위기입니다. 거실 창을 통해 보이는 풍경 또한 일품입니다. 천정은 따로 돌출되어 튀어나온 조명은 없애고 다운라이트로 시공해서 플랫하고 깔끔하게 시공한 것에 포인트를 뒀네요. 주방은 디귿자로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 식탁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아일랜드 또한 싱크대부터 연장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아직 정리가 덜 된 상태입니다. 공용 욕실은 평범합니다. 다른 주택의 공용 욕실 사이즈와 구성이 거의 비슷합니다. 1층에 마스터룸이 따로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까지 따로 갖추어져 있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도 천정 등을 다운라이트로 시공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보기엔 조금 호불호가 있을 듯 합니다. 파우더룸에 세면대가 있고 드레스룸도 조금은 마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의 욕실입니다.
여기는 2층의 가족실 겸 거실인데요. 1층에도 거실이 있어서 너무 넓은 거실은 필요 없다고 생각이 되면 넓게 거실처럼 사용하다가 가족이 늘어나면 인테리어를 통해 방을 따로 만들어도 될 것 같네요. 창문이 곳곳에 있어서 방으로 따로 만들어도 상관없을 듯 합니다. 에어컨도 따로 두 개가 달려서 방 한 개에 가족실 또는 방 두 개로 충분히 가능할 듯 합니다. 여기는 2층의 욕실이 조금 인상적인데요. 제주도 풀빌라 같은 곳에 놀러가면 볼 수 있던 그런 욕조입니다. 테라스로 나와서 감상하는 view 역시 굉장히 훌륭합니다. 2층의 방은 크기는 1층의 방과 같습니다. 하지만 욕실이 없는 대신 드레스룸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해 뒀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의 집이 홈슐랭에 나오고 싶다면 제보 및 문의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 잊지 마시고요. 홈슐랭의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